예, 안녕하십니까. 중남미파트너 부루스채널입니다. 그 요 바로 전 영상의 그 교통카드 이쪽 중남미 시장 관련해 가지고 교통카드 부분에 대한 말씀드린 내용, 오늘은 제가 좀 마무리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. 그, 그 지난 영상에서 우선 그, 그 티머니 우선 그 운영회사 중에 그 한국에서 최고 어, 어, 시장을 많이 갖고 있는 그 티머니 회사에 어제 그 연간 그 총 그 정산 건수를 내가 일일로 나눠, 나눠 보니까 이천삼백만 건인가 됐는데, 오늘 제가 좀 시간을 내 가지고 좀 구체적으로 이제 그 매출 부분 이런 것도 내가 한번 살펴봤어요. 그랬더니 어쨌든 그 티머니 회사 내에서 이천십구 년도에 총 그 정산 건수가 이천십구 년도 한 해에 팔십삼억 천사백만 건. 요게 이제 어제, 어, 지난 영상에 내가 말씀드린 게 내가 삼백육십오 일로 나눴나 하니까 하루에 이천삼백만 건이 이제 정산 건수입니다. 티머니 회사를 통해 가지고. 그러니까 그 티머니가 관리하는 그 대중교통 그 뭐 전체를 포함해서 지하철 포함해서 그러겠죠. 그리고 이천십구 년 총 정산 금액입니다. 이 총 정산 금액하고 어, 티머니 카드의 매출, 카드의 총 매출을 하고는 엄연히 다르죠. 착각하지 마시고요. 총 그 티머니 회사에서 정산 금액이 이천십구 년도 기준으로 어, 십오조, 십오조 천팔백팔십억. 엄청나네요. 십오조 천팔백팔십억 원. 예, 이 정산 금액입니다. 이제 그리고 이제 그 티머니 카드로, 실질적인 티머니 카드로 사용한 이천십구 년도에 그 교통부문, 교통부문에 사용한 게 금액상으로 일조 구천삼백오십이억 팔백만 원. 이천십구 년도 한 해 총 교통부분 매출입니다. 티머니 카드의 매출. 그리고 어, 유통부분, 유통부분의 그 티머니 카드로 총 매출이 이루어진 게 에, 이천이백사십육억 오백만 원. 예, 그렇습니다. 그러니까 정산 금액하고 이 매출, 티머니 카드의 매출 금액을 내가 따로, 어, 어, 보고 말씀을 드렸습니다. 예, 참고하시고요. 이 시장이 교통, 대중교통 시장이 이 대단합니다. 아주 크죠. 우리나라는 특히나.
그 아무튼 그 이 라틴 아메리카 쪽으로 제가 이제 말씀을 좀 드리려고 그러는데, 마무리 말씀을, 이 교통카드 프로젝트를 비즈니스 차원에서 우리 그 한국 업체들이 예, 진출을 할 수 있는 황금시장, 크고 넓고 좋은 황금시장, 어, 굉장히 이 중남미 한 삼십 개국의 시장이 아주 황금시장, 개인적으로 판단해서 아주 좋은 시장, 예, 진출하기가. 예, 문제는 투자입니다. 투자. 피에프, project financing이 문제예요. 그래서 제가 오늘 마지막 부분에 어, 제 나름대로 한 삼, 사 년 이걸 하면서 한국도 자주 다니면서 만나본 관련 업체들 만나보기도 하고 얘기도 좀 들어보고 했는데, 에, 제 나름대로 개인 소견이지만 이 중남미 시장 개척을 위해서 서로, 어, 서로, 어, 힘을 합쳐서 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한 거를 한번 구상을 해봤어요. 이따 마지막 부분에 한번, 에, 말씀을 드려볼 거고요. 그 어쨌든, 어, 이쪽에 와서 여러 그 시에도 직접 다니면서 프레젠테이션도 해보고 했는데, 특히 여기 또 파나마시 우리가 이제 처음 여기 이제 준비를 지금 하고 있고 이미 예, 버스 세 개 회사에 계약까지 돼 있습니다. 그 특히 여기 교통부 시에서도 굉장히 이 정부 자체가 원하고 있습니다. 말씀드린 대로 이게 꼭 어, 대중교통, 교통에만 활용이 되는 게 아니잖아요. 그죠? 우리가 이제 호환해서 가맹점을 가능한, 에, 많이, 예, 편리한 쪽으로, 어, 이 대중교통을 이용하는 사람들이, 예, 가장 많이, 예, 다닐 만한 곳, 금방 여기 뭐 조사가 되겠죠. 뭐 우선 뭐 편의점 이런 데서부터 슈퍼마켓, 동네 슈퍼마켓이라든지 뭐 영화관, 쇼핑몰에 꼭, 어, 또 그 패스트푸드점 몇 군데 뭐 이런데 뭐 맥도날드나 어, 그 뭐 이 단계, 삼 단계로, 어, 그 확장을 해 나가야 될 부분이지만, 우선은 여기에 이제 보면 시민들 대중교통 이용하는 사람들이 대부분이 그 현금을 다 현재는 다 쓰고 있으니까, 그죠? 현금을 쓰고 있고, 어, 말씀드린 대로 파나마는 메트로버스하고, 메트로버스하고 파나마 그, 어, 메트로, 어, 그 경전철하고, 어, 쓰는 카드가 있습니다. 그 정부에서, 동부에서 운영하는 두 교통, 대중교통이죠. 근데 그것만 딱 쓰게 돼 있고 나머지는 가맹점이나 이런 거는 또 없고, 나머지 그 버스 비알티 외에는 다른 거 뭐 마을버스라든지 우리말로 표현을 하면 그 전철 연결을 해주는데 왔다 갔다 하는 버스들, 그 다음에 그 광역도시에서 왔다 갔다 하는 버스들도 다 교통카드가 같이 사용이 되면 얼마나 시민들이 편리하겠습니까? 카드 하나로, 어, 택시까지도 지금 얘기가, 얘기가 되고 있거든요. 그래서 정부에서도 굉장히 이 호응이 좋고 적극적으로 지원을 해주려고 그래요. 쉽게 얘기하면, 어, 같이 홍보를 해서 지금도 버스 회사들이 뭐 기다리고 있어요. 계약, 계약해 주기를.
문제는 이제 말씀드린 대로 피에프예요. 이제 파이낸싱이 이루어져야 되는 문제인데, 뭐 제가 이게 전문가가 아니라서, 전문가라서 처음부터 이게 시작이 된 게 아니라, 그 첫 번째 영상에 말씀드렸듯이 뭐 이쪽에 내가 오래 살다 보니까 이제 연결 연결해서 에, 관련된 그, 그 교통카드 쪽에 관련된 사람들이 이제 에, 나를 찾아와서 이제 시장 개척을 해보자 그래서 쭉 일을 해오고 있는데, 그 피에프 쪽에 감당을 해, 저기 처음서부터 얘기됐던 그 핵심적인 한 분이 지금 그 건강 상태로 작년 팔월, 구월부터 활동을 못 하고 있어요. 그래서 나는 뭐 이 년간 어렵게 이 파나마시의 버스 회사 계약도 해놓고 교통부 프로젝트 승인까지 받아놓고 또 뭐 시정부나 교통부에서 적극적으로 지원을 해주는 어, 모든 게 얘기가 잘 돼 있는데, 예. 뭐 오직 그 뭐 제가 영업을 해서 다, 예, 이제 이뤄놓은 일이에요. 계약까지. 그러다가 뭐 최근에 또 뭐, 어, 이 한국 쪽서부터 이 코로나 사태로 뭐 이러다 보니까 잠정적으로, 어, 그 프로젝트 진행이 좀 잠정적으로 지금 스톱은 돼 있는데, 어, 어쨌든, 에, 그 양반이 활동을 못한 이후로는 이게 이제 결국은 뭐 피에프까지도 내가 직접 나서 가지고, 어, 이제 해봐야 될 상황에 와 있어요, 사실은. 그래서 뭐 현지 쪽에서도, 어, 뭐, 어, 한두 군데 얘기가 되고 있고, 그러다가 지금 이제, 이제 말씀드린 대로 잠정 스톱은 돼 있는데, 아무튼 지금, 에, 분위기는 이쪽 시장, 어, 진출하는 데 있어서 제 경험에 내가 직접 몸소 뛰어, 뛰어서, 뛰어다니면서, 어, 상담도 하고, 어, 프레젠테이션 하면서 반응도 듣고 하다 보니까 정말 괜찮은 사업이에요. 어, 항상 말씀드리지만 어떤 사업이든 피에프가 프로젝트 파이낸싱이 안 되고 투자가 안 이루어지면 아무리 좋은 사업이라도 못하는 거예요. 예. 그래서 제가, 에, 참 고민을 하고 그러다가 가만히 보니까 한국이 업체들이, 관련 업체들이 다 있어요. 어, 교통카드 협회도 있고, 뭐 또 뭐 장비, 이 하드웨어 쪽에 장비 제조하는 회사, 또 뭐 소프트웨어 쪽에는 또, 어, 아이티 쪽으로 관련된 업체들 다 있어요. 근데 한국 시장은 딱 이미 거의 다, 아, 어떻게 보면은 새로운 프로젝트가 이루어지는 거는 이제는 없을 거 아니겠습니까? 뭐 전국에 뭐 웬만한 데는 다 교통카드를 쓰고 있고, 겨우 이제 뭐 maintain, maintenance 부분에 뭐 유지보수라든지 뭐, 예, 그런 부분에 대한 그 비즈니스 좀 있을지 몰라도, 결국은 해외 쪽 시장 개척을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? 그래서 몇 개 업체의 얘기는 들어봤어요. 해외 시장 개척을 하려고 노력도 했고 또 뭐 어떻게 하다가 어, 또 잘못 또 어떻게 개척이 돼가지고 진행하는 과정에서 별로 또 재미를 못 본 그런 사례도 내가 얘기를 들었고, 사실은 이제 그러다 보니까 예, 어떤 사업이든 정말 중요한 거는 현지를, 현지에 그, 예, 관계되는 데를 잘 알고 잘 그 컨트롤을 해 나가는 사람이 있어야 됩니다. 어떤 사업이든지 이 교통카드뿐만 아니에요. 제가 그래서 얘기 들어보면은 결국은 그 현지 컨트롤이 잘못돼 가지고 처음서부터 단추가 잘못 끼어지면 무슨 사업이든지 그렇거든요. 예, 그렇다고 뭐 제가 뭐 백 퍼센트 장담을 하고 그런 건 아닌데 제 기준으로는 나름대로는 이제는 자신감을 좀 내가 가졌어요. 예. 특히 또 이 교통카드 이 프로젝트 시스템 사업이라는 게 뭐 그렇게 복잡한 거 아니지 않습니까? 여러분들 뭐 매일 쓰는 거잖아요. 카드 쓰는 거거든요. 시스템 구축 잘 돼 있고, 어, 뭐 예를 들어서 정산 시스템, 뭐 우리나라 티머니 잘 돼 있잖아요. 뭐 그런 시스템 그대로 가서 특별한 문제가 없습니다. 그리고 뭐 돈 수금하는 게 뭐 어렵습니까? 돈 받는 게 어려운 게 하나, 이건 다른 거하고 달랐어. 이게 무슨 뭐 발전 사업이다? 뭐 수력발전소, 물 잘 나올 땐 생산 많이 되고, 물 덜 나오면 생산 안 되고, 태양광 발전, 태양빛 좋을 때 생산이 좀 더 되고, 덜 되면 또 안 되고, 그게 또 뭐 돈이 금방 나옵니까? 이 교통카드 사업은 그게 아니잖아요. <laughs> 시스템 구축만 돼 있으면 그냥 그 다음부터, 그 다음부터 이 카드 수수료예요. 카드 수수료. 자동적으로 개런티가 되는 거예요. 예, 투자금 회수 내지는 운영 사업에 대한 그 수익금은 개런티가 되어 있는 거예요. 왜? 은행이 신탁 운영을 다 같이 은행에서 다 관리를 하니까 자동으로 다 이루어지지 않습니까? 그래서 향후 이 교통카드 시스템 이런 뿐만 아니라 이 아이티 쪽 비즈니스가 괜찮을 것 같아요. 어, 아이티 쪽. 그래서, 어, 제 나름대로의 이 결론을 내려보면 한국의 교통카드 관련 업체, 관련 업체들 기회가 되면 제가 한번 제가 그 이쪽 중남미 시장 개척 관련해서 한번 제가 프레젠테이션 내지는 그 한번 그 모임을, 이벤트를 한번 가져봤으면 하는 게 제 꿈이에요. 기회가 되면. 한국에 여러 업체가 있더라고요. 업체에 있어, 어, 안 좋은 사례도 있었고 뭐 그런 얘기도 많이 들었습니다. 그렇지만 다 같이 힘을 합쳐서, 어, 중남미 시장 개척 조합, 조합 만들 수 있지 않습니까?
결국 컨소시엄이 되겠죠. 업체 컨소시엄. 뭐 하드웨어, 하드웨어 제작하는 업체, 소프트웨어 업체, 전문가들 뭐 다 같이, 예? 조합을 만들어서 조합의 규칙도 만들고 원칙도 만들고 규정도 만들고, 어? 피에프 하는 공동적으로 어떻게 해야 되는 것도 투자도 어떻게 다 만들어 가지고 시장 개척 어렵, 어렵지 않습니다. 내가 한번 기회 되면, 어, 이미 저하고 요 파나마 프로젝트로 같이 움직이고 있는 전문가들이 있습니다. 예, 아주 전문가들이에요. 정말 아주 이 교통카드에, 에, 밝고 또 특히 또, 어, 지난 영상에 말씀드렸듯이 이미 한국의 최고 그 운영회사, 어, 티머니 쪽하고도, 예, 이 중남미 시장 개척을 위해서 전략적 파트너십, 에, agreement도 지금 맺어져 있는 상태인데, 물론 뭐 백 퍼센트 다, 어, 그 티머니하고 같이 이렇게 뭐 개척을 꼭 해야 된다는 그런 조항은 아니지만, 그래도 기술 부분 초기에 뭐 필요하고 뭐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에, 에, 도움이 되지 않겠습니까? 에, 그래서 관련해서 조만간에, 조만간에 내가 이, 에, 이 코로나 바이러스 사태가 좀 진정 국면이 되고 잡히면, 어, 한국 쪽에 같이 이미 일을 하고 있는 그 전문가들하고 얘기가 돼가지고 한번, 에, 전국에, 전국에 이 관심 있는 업체들, 왜 관심이 없겠어요? 어? 내 물건 팔고, 어? 내 비즈니스 넓혀 나가는데 나는 관심이 다 있다고 봐요. 어? 단지 이제 참여 조건에서 조합에 들어와서 참여 조건에서, 자, 요번에는 뭐 파나마시, 자, 전체 버스 대수가 얼마고, 자, 여기는 우리가 필요 자금이 어떻고, 뭐 이런 거는 조합 내에서, 어, 뭐 주간별로 뭐, 어? 조합 사무실도 하나 만들어 놓으면 되고, 중남미 시장 개척은요 할 데가 많습니다. 많은 도시에 이 교통카드가 다 지금 들어가야 됩니다. 다들 좋아요. 다 윈윈 할 수 있습니다. 내가 지난 영상에서 설명 많이 드렸죠. 장점에 대해서 이 시민들의 생활 수준을 확 높여놓고 향상을 시켜주고, 꼭 한번 제가 기회를 만들겠습니다. 한번 여러분들 기다려 주시고, 기회 되면 또 요 관련해서, 어, 한국 제 그 전문가 파트너들하고, 어, 상의도 좀 해가지고, 어, 어떤 식으로, 어, 어, 하면 좋을지, 예, 기회 되면 다시 또 영상도 한번 내가 올려볼게요. 예. 꼭 한번 만납시다. 요 관련 업체에 계신 분들, 예, 제 영상 보게 되면 꼭 보시고, 예, 댓글도 좀 남겨주시고, 어, 제가 그 영상에 올라가는, 어, 이메일도, 어, 활용을 하시고, 올해 안에, 올해 안에 가능한 빨리, 가능한 빨리 이 코로나 사태 끝나는 대로 제가 한국 한번 나갈 계획을 세워가지고 사전에, 에, 한번 여러분들 뵐 수 있는 기회를 꼭 만들었으면 좋겠습니다. 예, 좀 기다려 주십시오.
Español 또 한 가지 안내를 하겠습니다. 우리가 그 영어는 이제 많이 Let's go, let's go 뭐 다들 아는 얘기 아니겠습니까? 예? 가자, 가자, 가자. 또 <laughs> 우리 우리나라 사람들은 빨리 빨리 말을 잘, 잘 쓰니까 빨리 빨리 가자, 가자, 가자. 뭐 이렇게 가자, 가자, 가자 하는 말이 영어로는 let's go인데 español은 간단해요. Vamos, vamos입니다. Vamos, vamos, vamos 그래요. 뭐, 뭐 어디 미팅하고 어디 뭐 점심 먹으러 가고 얘기하다가 있다가 가자, vamos, vamos 이럽니다. 간단하죠? 예. 그 아무튼 저는 뭐 어, español 강사는 아닙니다. 그래서 어, 문법 뭐 이런 거는 생략하고 어, 구체적으로 문법으로 따져 들어가면 저도 잘 몰라요. 그렇지만 예, 남의 말 배우는 거는 생활 언어입니다. 생활 언어. 생활 속에 예, 생활 속에 예, 편하게 쓸 수 있는 많이 듣고 어, 네, 원주민들 얘기 듣고 하는 그런 말 배우는 게 예, 남의 말 배우는 게 편해요. 뭐 문법 따지고 뭐 동사가 어쩌고 뭐 부사가 어떠고 전치사가 뭐 어떻고 이게 앞에 가고 이게 뒤에 와야 되고 그런 거 따지다 보면요, 남들이 저만큼 백 마디 하고 있을 때 두세 마디도 못 배워요. <laughs> 그래서 참고로 제가 말씀드립니다. 문법은 제가 설명을 일일이 저는 못합니다. 그냥 일상생활 속에 간단히 쓸 수 있는 말. Vamos. 예, 다음 또 좋은 말 한마디 가지고 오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